지금 이제 태국에서 인도로 넘어가려고 공항에 왔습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지금 무사히 벵갈루루 공항에 도착했고 이제 여기에서 버스 타고 마이소르로 가볼게요. 시티 버스 여기 여기 맞는 거 같아요. 여기서 여기 이렇게 버아 any seat is okay. 팀팀 오케이. How much is this? Seven fifty. 750라고 하네요 마이소우로? 여기요? 아, 땡큐. 아, 여기 이렇게 마이소우로 가는 버스 있습니다 Sorry. 제 옆자리에 사람이 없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만약 사람이 들어오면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마이솔르 버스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어, 핸드폰 유심을안 사서 길을 못 찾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는 마이솔르라는 도시가 작고 조용한 도시일 줄 알았는데 응? 사람이 엄청 많네요 생각보다 날씨가 흐린 건지 아니면 매연 때문에 가득 찬 건지 하늘이 너무 흐릿흐릿해요

I'm not sure if y o u 들 e not 네 u r e if you're not sure if y 요 정신 e not sure if y o u 이 e not s u 하 e if y 어 u r 어 not sure 지지 내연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는 차나 오토바이가 많아도 뭔가 질서 정연하게 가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그냥 사람도 차도를 걷고 모든 게 하고 와. 와와 진짜 미쳤다 이게 뭐 어떻게 칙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 규칙이 없는 것 같지, 뭐요. 그냥, 이, 뭐 소도 있고, 사람도 있고, 뭐, 다 있어요, 뭐. 근데 신호등은 없네? 자, 인도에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전, 전, 전 설레긴 해요. 그 어떠한 경험보다 많은 경험을 할것 같아요. 스트레이트로 이거 left l e 아, 여기는 어디? 컴퍼니먼시 들어? 아, 이제 도트만네 이거 나갈네 아, 이거 코너 다 오시잖아. 이 코너로 차. 아, 지 코너 다오아 이제 오버디트가 되는. Thank you, t h so much. 이 주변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왼쪽으로 가면 된다고 일단 말해준 것 같은데, 아 무사히 갈수 있었지. 조스 그 조세? I I, no, I don't think so. No, Jose. 제가 돈이 없어서 이렇게 좋은 곳은 예약하지 않았습니다. 역시나 까시 아파트 빌딩. This is two six three eight. Next is two six three nine. Nine. Okay. Ah, 아, okay. Thank you. Yeah, yeah, yeah. Very nice day. Yeah. Okay. 사람의 도움을 봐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아저씨가 친절하게 그 숙소 찾을 때까지. Thank you, have a nice day. Nice day, have a nice day. One twenty라고 했는데 one fifty 가져가셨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숙소 앞까지 열심히 찾아주셔서. 괜찮습니다 겨우 음, 음. 받아왔습니다 어.. 어니언 샌위치치랑 다음에 바닐라 라시 시켰어요. 넣어볼게요. 음, 요거트 만나요 그리고 인도 사람들이 손으로 먹잖아요 그래서 손 씻는 데가 있네요 래 여기 이렇게 찻집이 있어서 빵 안에 뭔가 소주가루 뿌려놓은 것 같아요 Two, thank you, twenty one thousand. Thank you. Okay, quite. 저는 지금 대바자 마켓 가고 있습니다. 소 안녕. 뭐 뭔가 마켓. 아 마켓이 맞나? 아예아 어. 예, 아, 오케이. 지 아, 여기가 마켓 안로들어가 가는 것 같은데. 뭐지? 이왜 이렇게 됐지? 아 뭔가 진짜 이제까지 왔던 마켓 중에 와. 아 그래도 여기 꽃 꽃이 한개 나서 좋다. 이기 벌들도 있네요. 이 <laughs> 센서, 이런 거 파는구나. 이 코코넛인가? Hello. Hi, how are you? Ah, 아, Korea. Coast. This is coconut. t h i 아, 엄청 작네. 신기하다. 이스 <laughs> 센서네. 오 좋다. 참 좋다. 미프코리아 코리아? 예스. 하이 하아거 오, 이 아, yes. 아. <laughs> 과일도 많이 파는구나. <laughs> 와. वर्गी गुरु मैच 40 से ए डालो ओ कितना संतांग ए ओ नहीं शाम के मारते अब स्टार्ट होचे अब होगी गुड फॉर मसाज गुड फॉर मेडिटेशन 750 डांस ओ देखला भाग जा छोटा तुरलीसी येच नंबर तेरा 78 स्मेल नेचुरल ओ no a l c o h o 와 갑자기 향이 엄청 나네. 와이트 맛. 오 이것도 좋다. 나이스. Nice. 오. So 오 향이 진짜 좋아요. 다음은 이제 와이트만? 150. 150. y 원 a small one? small one. 번 아, 작긴 작네. 오, 나추알, 나추알. Thank you, I will come 여기 보면 장신구들이 진짜 화려해요. 오. 재나, 일본, 코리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 필리핀, 일랜드 뉴질랜드, 크리스털. 저희야. 그럼 다음이 아이, 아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반가, 반가. 반가, 반가. 유스비 코리아. 오, 나이. This one. v e r 이제 for for what for marriage? 아, uh, marriage a ah, 아, when they married. married 결혼할 때 준비하는 액세서리인가봐요. 광장에 소랑 강아지인가 강아지와 나라히 자고 있네요. 마이소로 궁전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네요. 아마 다들 그 점등식 보러 온것 같아요. 希望皮。哇！ 성 진짜 이쁩니다. 옛날 왕들이 이런데 살았다는 거잖아요. 진짜 옛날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인도에서 너무 소수만 잘 먹고 잘 살아서 그게 좀 안타깝네요. 좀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잘살수 있는 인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백샷하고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요가 수업 있어서 오늘 숙소로 돌아가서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요가 수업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오 지금 아침 요가를 가고 있습니다. 시간 6시 조금 넘었는데 사람이 많이 없네요. 아침에는 그리고 마이소르는 아침 저녁으로는 날씨가 쌀쌀합니다. 이렇게 위에 맨투맨을 입었어요. 여기 요가 가는 길은 강아지도 있고 강아지 대뷔하는 길.